안녕하세요. 떠돌이 엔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4월 13일부터 17일까지 4박 5일간 필리핀의 수도인 마닐라를 다녀왔습니다. 왜 많고 많은 관광지 중 마닐라를 가게 됐는지 이유를 설명하자면 2019년 10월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2019년 10월 25살의 나이에 첫 직장으로 필리핀 마닐라에 있는 한 카지노 호텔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필리핀은 이전에 저희 아버지가 유학생활했던 곳이며 저 역시 대학 시절 어학연수를 했던 곳이다 보니 모든 것이 익숙했고 또 필리핀 친구들도 있어서 입사한 이후에도 즐겁게 일과 생활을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2020년이 시작되면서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필리핀 역시 2020년 3월부터 코로나가 급격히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엔 저녁 8시 이후에 통행금지를 시행했습니다. 그러다 점점 상황이 안 좋아지자 전체 락다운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전체 락다운으로 인해 순식간에 카지노 업장 운영이 중지되었고 그 다음날엔 호텔마저 운영이 중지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저의 업무와 일상도 역시 일시 정지가 돼버렸습니다. 그 와중에 필리핀 정부에서는 하늘길을 봉쇄할 예정이니 마닐라를 떠나고자 하는 외국인들은 72시간 내로 떠나라고 발표했고 그 소식을 들은 많은 한국인들이 빨리 비행기표를 사려고 몰리다 보니 평소 왕복 30만 원이었던 티켓값이 100만 원 가까이 뛰어버리는 어이없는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물론 그 발표는 그 다음날 없던 일이라고 번복되었지만 이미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계속 겪은 저는 정말 멘붕 그 자체였고 어떻게든 한국에 돌아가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동료들과 제대로 인사도 못한 채 황급히 마닐라를 떠났고 그것이 저의 첫 직장 생활의 마지막이 되어버렸습니다. 2020년 3월 17일이 마지막 업무가 되어버린 줄도 모르고 흔적만 남긴 채 떠났다 보니 그 이후로 마음 한구석에 마무리를 짓지 못한 후회와 아쉬움, 그리고 그때의 일상에 대한 그리움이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2022년 2월 필리핀에서 드디어 무격리 관광 목적 입국이 허용되었고 2020년 4월 인도의 흔치 않은 황금 연휴를 맞이한 저는 다시 한번 필리핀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분위기도 사람도 많이 바뀌었겠지만 여전히 저에겐 그리운 곳이기 때문에 저의 그 소중한 추억을 함께 해준 사람들을 다시금 만나고자 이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I'm going out with some friends later if you want to come.
Sure.
Okay. I'll see you later.
Okay.
See ya.
இப்போ அங்கே வேறு வண்டி வந்து அவங்க ஃபோனில் பண்ண முடியுமா? ஆமாங்க.
PCR 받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떠돌이 엔지입니다. 제가 내일 드디어 필리핀으로 출국을 합니다. 벌써 지금 2년이 넘었네요. 필리핀을 떠나오고 이제 다시 못 돌아간 지가 벌써 2년이 넘었는데, 우연찮게 연휴에 기회가 찾아와가지고 또 때마침 무비자 입국이 풀려가지고 이렇게 제가 시기 맞춰서 적절하게 필리핀 여행을 잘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짐도 싸야 되고, 그리고 내일 또 이제 PCR 검사지 결과지를 또 받아야 되고, 또 빠진 건 없는지 또 체크해가면서 이렇게 계속 비행기 탈 때까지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캐리어 펼쳐놓고 30분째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큰일 났다. 어떡해. 이 옆에는 지금 주말 동안에 제가 피닉스몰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제 필리핀에서 입을 옷들이랑 그다음에 이제 필리핀 친구들이랑 필리핀 내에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한국인 외노자분들 선물 하나씩 드리려고 이렇게 좀 사왔는데 별건 없고요. 여기 바이오티크 비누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번에 바이오티크 비누랑 그다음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파티스마트, 그리고 이거는 필리핀 친구들한테 줄 거지만은 이 브랜드 이름 뭐였더라? 이거 산차티 부티크? 여기가 인도 내에서 차 브랜드 중에서 가장 고급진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즐링 티가 시음해보니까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필리핀 친구들 주려고 이렇게 사와봤는데, 언제 짐 다 싸냐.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요 환전인데요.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페소라는 화폐 단위를 쓰고, 인도는 루피를 쓰죠. 근데 루피에서 페소로 바로 바꾸기에는 환율적으로 손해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루피에서 이렇게 미국 달러로 바꾸고 미국 달러에서 페소로 바꾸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야지 환율 그런 손해가 좀 덜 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한 교민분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400달러의 미국 화폐를 환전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미국 달러 가지고 또 필리핀 가가지고 필리핀 페소로 또 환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400달러가 아마 한화로는 한 50만 원 정도 될 텐데 이게 제 5일간의 경비가 될 것 같습니다.